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유산균을 제일 먼저 먹습니다. 밥을 먹고 생각이 나면 이거를 먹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2주 남았거든요. 출국까지. 딱 2주 남았나? 그래서 짐을 싸고 있습니다. 사실 한 3주? 4주 전부터 슬슬 챙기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옷인데 <laughs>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거는 기내에 들고 탈 거. 끝이 없습니다. 끝이. 짠! 다이어리를 쓸 겁니다. 어제 영화를 보고 왔어요. 짜잔, 위시. 저는 꼭 이 종이 티켓을 뽑아서 다이어리에 붙여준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뽑기 한 건데요. 2,000원에 뽑았어요. 너무 귀엽죠? 짜잔. 볼펜 쓰다 다 돼서 심을 갈아줬는데 이게 0.38이랑 0.5가 호환이 됐나 보네요? 나 몰랐어. <laughs> 지금 알았잖아. 일단 0.38 심이 하나도 없어서 0.5를 갈아줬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취향이더라고요. 이거 나올 때 좀 소름 돋았어. 짠.
너무 노란색인가? 우와, 너무 귀엽다. <laughs> 마음에 들어. 대박. 오늘이 2월 1일이거든요. 저는 달력을 계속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재활용하냐면 1일만 요일이 맞으면 돼요. 그러면 그냥 대충 씁니다. 맨날 달력 보는 것도 아니고. 2월이 29일까지 있는데 그냥 이거는 없는 셈 치고 이렇게 달력을 봅니다. 괜찮지 않나요? 딱 15일에 이게 8월달 달력이라서 15일에 이게 광복절 표시돼 있는데 제가 15일에 출국이거든요. 의도치 않게 이렇게 됐네. 요즘 이거 블루투스 스피커로 자주 쓰고 있거든요. 무슨 노래를 들을까? 짠! 이게 또 그냥 듣는 거랑 블루투스 스피커로 듣는 거랑 느낌이 다르거든요. <laughs> 요즘 블루투스 스피커로 노래 켜두고 유산소 하는 거를 재밌어 하고 있어요. <laughs> 요가 하고 유산소 하던가 아니면은 홈트를 아령 가지고 하다가 유산소를 해주고 있습니다. 운동 열심히 해야죠. <laughs> 제 필통 소개해드릴까요? <laughs> 별로, 근데 또 꽤 많이 들어가. 이거 제트스트림 볼펜이고요. 이거는 도쿄 여행 가서 사온 삼색 볼펜. 그리고 얘도 도쿄 여행 가서 사온 샤프, 애플워치 또 필통에 넣어 다닙니다. 그리고 이 볼펜도 쓰는데 얘는 심이 좀 두껍거든요. 이거는 받은 볼펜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짠 하면은 다 들어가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제가 영풍문고에서 이걸 사왔어요. 그동안 있는 거랑 다 합쳐서 넣어놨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가끔 삽니다, 스티커. 제가 갖고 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거가 이번에 중복이 나왔어. 너무 귀엽죠? <laughs> 너무 귀여워. 이럽니다. 저는 스티커를 그렇게 많이 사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한두 개씩 사 모으다 보니 뚱뚱해졌어. 사실 이것 말고 하나 더 있습니다. 스티커 들은 파우치. 그리고 요즘 읽는 책입니다. 마이너 필링스라는 책이고요. 인종차별에 관한 에세이예요. 근데 또 최근에는 좀 뜸하게 읽었어. 약간 내용이 너무 다크해서, 다크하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약간 내용이 확실히 좀 딥해서 이게 한 번에 후루룩 읽기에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제가 요즘 들고 다니는 가방. 여름부터 <laughs> 고민하다가 겨울에 샀는데 진짜 요새 맨날 이것만 들고 다녀요.